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 굉장히 날씨가 무더워지는 정말 한여름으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자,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한 하루하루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인생의 공부 주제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혼 예방 십 계명이라는 주제로, 자, 이혼을 하기가 상당히 쉽다, 굉장히 쉽게 이혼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혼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붙잡고 물어보시면 정말 어려운 결정을 하고 계십니다. 자, 그만큼 결혼 생활을 파탄을 내기까지 그만큼 이 대단한 어떤 각오를 하시는데, 자, 되도록이면 이혼을 하지 않고 우리가 어, 인생의 정말 영혼의 완성까지 결혼을 정말 멋지게 어, 성공시킬 수 있는지, 자, 그리고 이혼을 예방할 수 있는, 자, 방법이 있는지 오늘 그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제처럼 이혼 예방 십 계명입니다. 이것만 딱 잘 지키시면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한 노년의 결혼 생활까지 완성으로, 어, 이렇게 만들어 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열 가지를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결혼이라는 것은 오십 대 전과 오십 대 이후의 결혼을 달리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오십 대 전에 나의 남편, 나의 아내 모습과 오십 대 이후에 나의 남편과 나의 아내의 모습은 완전히 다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주제로 어떠한, 어, 방법으로 이혼을 예방할 수 있는지 이혼 예방 십 계명에 관해서 오늘 열 가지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이 얘기는 처음부터 다섯 가지는 오십 대 전에 많이 해당하는 결혼 생활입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조심을 하시고 예방을 하실 수만 있다면 결혼 생활 완벽하게 아름답게 마무리, 어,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바람 피지 마라.
자, 어찌되었던 결혼 생활의 최악의 어, 하나의 사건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바람이라는 것을 피웠을 때, 자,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통나지 않고 그냥 바람 피는 것도 상관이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각각의 영혼이 가장 빠르게 알고 있습니다. 자, 왠지 모르게 기분이 나쁘고 뭔가 마음이 이상해지는 느낌. 자, 어디서 그 신호가 오느냐? 그것은 바로 아내의 영혼, 남편의 영혼에서 이미 그 모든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마음으로 지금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알든 모르든 일단 결혼 생활의 첫 번째입니다. 결혼 생활의 이혼을 예방하기 위해서 첫 번째 우리가 특히 오십 대 이전에 조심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절대로 바람피지 마라 라는 겁니다. 이것만 지킬 수 있다면 어떠한 고비가 오더라도 대부분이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폭력과 폭언은 이혼의 씨앗이다. 자, 어떠한 나쁜 감정이 계속적으로 나에게 일어나더라도 특히 부부지간에는 정확하게 경계를 지켜야만 됩니다. 자, 이 경계를 무너뜨렸을 때 이것이 한 번, 두 번, 세 번, 자, 그 선을 이제 넘어버리면 이제 걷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폭력과 폭언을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절대적으로 가정 안에서는 자식과 부모도 마찬가지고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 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폭력과 폭언은 이혼의 씨앗이다. 이것을 꼭 아시고 굉장히 말이나 행동에 조심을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것을 꼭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자, 이혼 예방 십 계명 중에서 세 번째입니다. 부부로 우리가 살기로 결정을 하고 행복한 결혼을 하겠다라고 우리가 다짐을 했다면, 자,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남편을 믿고 아내를 믿어야 됩니다. 자, 이 믿음에서 일 퍼센트의 의심이 생기는 순간부터 나의 결혼 생활의 위험도가 일 퍼센트 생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만큼 의심을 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하나의 신호고, 결국에는 이 의심의 그 어떤 힘을 막지 못한다면 이 의심은 결국 결혼 생활을 무너뜨려 버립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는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내가 이 사람과 정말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마무리 짓고자 한다면 무조건 믿어야 됩니다. 의심하지 말고 무조건 믿을 수 있을 때 나의 결혼은 아름답게 마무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 세 번째 십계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이혼 예방 십계명 중에 네 번째입니다. 신뢰를 쌓아가라. 신뢰를 쌓아야 됩니다. 특히 처음부터 우리가 사랑한다라는 조건으로 결혼을 했지만 사랑과 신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자, 사랑은 어떤 감정이 충만하게 이르렀을 때 너 없이는 살 수 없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결혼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결혼을 했다라고 해서 완벽한 신뢰가 이루어진 것은 절대 아닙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진짜 부부로서의 신뢰를 쌓아가야 됩니다. 한 포인트씩 신뢰를 쌓아가야 되는데, 자, 이 신뢰를 쌓아가기 위해서 아내와 남편은 어떠한 일을 결정할 때 무조건 첫 번째 의논 대상이 아내이고 남편이어야 됩니다. 친정의 부모님도 안 되고 친정의 형제도 안 되고, 어, 시댁의 어머, 우리 어머니, 어, 시댁의 아버님, 자, 이런 것도 안 됩니다. 무조건 우리가 결혼을 했다면 어떤 것을 결정할 때 첫 번째 의논 대상은 남편 또는 아내가 되어야 된다. 이것이 첫 번째 신뢰를 지키는 첫 번째 행동이고, 특히 부부 관계에 있어서 돈으로 인해서 무언가를 결정하는 그런 순간이 참으로 많이 올 때, 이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나의 아내, 나의 남편과 먼저 의논하는, 자, 이런 어떤 자세에서부터 부부간의 신뢰를 쌓아가야 됩니다. 자, 이 신뢰를 제대로 쌓지 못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결국에는 이혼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네 번째 이혼 예방 십계명에는 무조건적으로 신뢰를 쌓아가라. 한 포인트씩 한 포인트씩. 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뭐 육아 때문에 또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자, 시댁과 또는 친정과 가까이 지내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자, 첫 번째, 시댁과 친정과 가까이 지내면 지낼수록 이혼의 확률이 높아진다. 자, 이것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시댁 또는 친정 식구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는 것 같지만, 자, 근본적인 어떤, 어, 우리의 그 결혼 생활의 모습에 굉장히 위험한 하나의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시댁과 친정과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특히나 결혼을 하게 되면 우리 부부만의 어떤 독립적인 공간에서 우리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 인생을 서로가 의논해, 의논해 나가는 것에 우리의 모든 시간을 많이 보내야 되는데, 친정 식구, 시댁 식구와 가까워짐으로써 우리의 문제 말고 그들의 문제까지도 우리의 결혼 생활에 들어오기 때문에 의외로 많은 이혼의 사유가 시댁 또는 친정의 문제로 인해서 이혼으로 이르는, 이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입니다. 이혼 예방 십계명 다섯 번째는 시댁과 친정은 무조건 멀리하라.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이혼하지 않고 행복한 결혼을 유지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았다라는 거. 자, 십계명 다섯 개 중에 어, 다섯 번째 십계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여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오십 이후의 부부관계입니다. 황혼 이혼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은퇴하고 나서 정말 심각하게 이혼을 결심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열심히 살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이제 황혼기에 접어서 이혼을 한다라고 생각하니까 굉장히 허무하고 어, 그 어떤 박탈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얘기를 합니다. 자, 어떻게 하면 이 이혼을 예방할 수 있는지 오십 대 이후 황혼의 이혼 예방 십 계명 중에 이제 다섯 가지를 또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는 그 이전의 삶은 당신들로 인해서 내 인생이 모두 다 묻혀가는 시기다라고 볼 때 오십 이후부터는 이제 당신들보다 내 인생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만큼 나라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기인데, 자, 오십 대 이후부터 여섯 번째 황혼 이혼, 자, 예방 십 계명입니다. 자, 여섯 번째는 오십부터는 부부의 이미지가 이전의 부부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우리는 영혼의 동지다. 우리는 영혼 성장의 도반이다. 영혼의 성장을 위한 우리는 같은 학교를 다, 다니는 같은 반 친구다. 자, 이런 느낌으로 부부의 이미지가 변해야 됩니다. 남자, 여자는 더 이상 우리에게 별로 의미가 없고 너와 나는 이제 영혼 성장을 위한 우리는 영혼의 동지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바라보실 때 이제 이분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어떤 그 인식의 전환이 오십 이후부터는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어, 첫 번째, 다섯 번째, 아, 여섯 번째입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황혼 이혼 예방 십 계명, 여, 이제 일곱 번째입니다. 자, 부부가 이제 이 나이가 되면은 이제 은퇴하시고 조금 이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또 여러 가지 자식으로부터 많이 독립이 되어서 개인의 시간이 많이 늘어나는 시기인데, 자, 이럴 때 부부 학교에 두 분이 입학을 하셔서 부부란 무엇인지 인생이란 무엇인지를 공부해야 되는, 자, 그런 어떤, 어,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혼을 하지 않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살 수 있을까라고 아무리 고민을 해도 그 답은 그 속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자, 오십 이후부터는 내가 무엇인지, 나는 이 땅에 무엇을 하러 왔는지라는 근원적인 물음을 동시에 우리 부부가 가지고 공통적인 화제를 가지고 있을 때, 자, 우리는 더욱더 행복한 부부 관계를 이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곱 번째는 두 분이서 부부 학교에 입학을 하셔서 인생에 관해서, 부부에 관해서 이제부터 이제 진짜 학생이 되어서 공부를 한번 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정말 이전에 발견하지 못한 아름다운 모습들을 각각의 모습에서 발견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입니다. 자, 부부가 이제 학교에 입학을 해서 인생에 대해서, 부부에 대해서 정식적으로 공부를 하기 시작한다면 이제 새로운 작은 도전 과제를 만들어서 매 순간 이 도전을 어떻게 내가 성공할 수 있는지를 각각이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나이가 들어서 못할 게 없다라는 이 생각이 굉장히 중요한데, 반대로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기 때문에 못할 게 너무 많다라는 아주 부정적인 관념에 많이 쌓여 있습니다. 자, 이 관념을 벗어나서 나이가 드니까 이제 내가 성숙해지고 사회의 모든 경험을 다 겪고 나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아졌구나라는 인식으로 또 바뀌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부부 각각이 작은 도전 과제를 만들어서 도전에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만 될 수 있다면 자, 굉장히 어, 이제 황혼의 결혼 생활은 또 다른 모습으로 어, 여러분 인생에 다가올 것입니다. 자, 이제 아홉 번째입니다. 자, 개개인이 도전 과제를 만들어서 자, 그 도전에 대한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시다가 이제 하나씩 작은 도전이 성공에 이르게 되면, 자, 아홉 번째는 부부가 이제 공, 공통적으로 이 사회를 위해, 위한 공적인 도전 과제를 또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 내가 살고 있는 이 시에서 어떤 공적인 과제를 가지고 우리 부부는 하나의 과제를 가지고 도전을 하고 그 도전의 과제가 이 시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자, 그런 어떤 공동의 목적을 가지고 한번 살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공공의 어떤 목적을 위해서 우리 부부가 함께 도전을 하게 되면, 자, 여기서부터 정말 어마어마한 시너지가 흘러나오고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의미가 있는 인생이고 우리의 결혼이 이 사회에 이 어떤 지구 속에 얼마나 의미가 있는 하나의 결합이었는지를 여러분들은 느끼게 될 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의 인생은 더욱더 가치가 있고 부부이기 때문에 이룰 수 있는 수많은 것들이 이 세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실 때 정말 우리 부부의 황혼기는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걷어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열 번째입니다. 자, 오십 이후부터 이제 우리가 지천명이다 라고 해서 진짜 나의 이 지구에 온 여행의 목적을 알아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이럴 때 오십 대부터의 생일은 오십 이전의 생일과 완전히 다릅니다.
오십 이전의 생일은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하늘이 허락하는 그 시간까지 생일날만 되시면 나의 영혼이 얼마만큼 성장돼 있는지 영혼의 사진을 한번 찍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쁘게 나오고 젊고 뭐 이렇게 멋지게 나오는 사진을 찍기 위한 목적이 아니고, 이제부터 오십 이후부터 생일날이 되시면 내 영혼이 얼마만큼 성장되어 있고 성숙되어 있는지 영혼의 사진을 한번 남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뭐 예를 들어 백 세까지 우리가 하늘이 허락하신다면 자, 오십 장의 사진이 나올 겁니다. 이걸 딱 여러분의 인생의 역사의 그 기록에 한번 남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 영혼이 얼마만큼 성장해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얼마만큼 진화하고 발전했는지를 여러분의 영혼의 사진 속에서 여러분 인생의 아름다운 결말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각각이 아름다운 영혼으로, 영혼으로 성장하고 그 결과가 나온다면 이제부터 황혼의 우리의 결혼 생활은 정말 아름다운, 어, 영혼의 그 완성을 이룰 수 있는 큰 수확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혼을 예방할 수 있는 십 계명에 관해서 열 개를 총 제가 얘기를 했는데, 자, 다섯 가지는 오십 이전에 예방해야 되는 우리의 그 십 계명을 얘기를 했고, 자, 어, 다, 여섯 개부터 열 개까지는 자, 오십 이후부터의 황혼기에 들어선 결혼 생활에서 이혼을 예방할 수 있는 자, 그 다섯 가지를 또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결혼이라는 것은 우리 인생의 어마어마한 영적인 사업입니다. 이 영적인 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어, 느끼셔야 되는데, 그저 우리가 알고 있는 결혼의 어떤 의미는 너무나 단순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드셔서 결혼 생활에 의미를 찾지 못해서 방황하고 굉장히 괴로워하십니다. 자, 이렇게, 어, 이혼 예방 십 계명을 자, 이렇게 오십 이전과 오십 이후로 나눠서 제가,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을 아름답게 충분히 여러분들은 마무리 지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인생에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